자, lofty, 매우 높은 숭고한입니다. 자, 높은 티가 나요. lofty, 높은 티. 따라하세요. lofty, 높은 티. 매우 높은 티가 난다는 건 뭐예요? 매우 높은 거예요. 아, 어떤 성격이나 어떤 인간됨이 아주 높다라는 것도 숭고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높은 티가 나는구나. 매우 높은 또는 숭고한, 이 높을 고자, 높을 숭자를 쓴 거예요. 이것도 높다는 얘기예요. 자, lofty, 매우 높은, 숭고한. lofty, 매우 높은, 숭고한, 높은 티가 난다. lofty. 자, installment. 이 할부, 할부금입니다. 인수, 건물을 갖다 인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탈, 타요. 무엇을? month를 month라고 생각하세요. 다달이 탄다. 월세를 갖다가 할부금으로 다달이 타겠죠. 그죠? 건물을 갖다가 인수한 다음에 탈 month, 인수 탈 month. 따라하세요. 인수 탈 month, 인수 탈 month. 이제 정확한 발음으로 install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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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tallment 이렇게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할부, 할부금입니다. 할부, 할부금을 탄다는 얘기죠. 자, Confucius, 공자예요. 자, 대문자로 시작된 것이 왜 그래요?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이름, 사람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Confucius, 크게 피우셨어. 크게 향을 피우셨어. Confucius. 자, 공자를 모시는 사당에서 큰 향을 피워야 되겠죠. 높은 사람이니까, 공자, 위대한 사람이니까 큰 향을 피우셨어. Confucius. 공자예요. Confucius. Confucius, 공자. 자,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시하다. 이노, 이노라는 사람의 이노, 이노를 구레이트, 구등급이죠. 구급 공무원으로 취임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구급 공무원 이를 개시하는 거죠. Inaugurate, inaugurate. 따, 따라하세요. Inaugurate, 구등급, 구급 공무원. Inaugurate, inaugurate, inaugurate. 자, 취임시키다, 개시하다예요. 자, patron, 후원자, 고객입니다. Pay, 지불하려, 돈을 지불하려고 들어온, pay 들어온, patron, patron, pay 하려고 들어온. 자, 돈을 지불하려고 들어온 사람 누구예요? 후원자겠죠. 돈 주려고. 그죠? 그래서 돈 내고도 뭐 사가려는 또 고객이 되겠죠? 그래서 patron, pay 하려고 들어온 사람, 후원자, 고객, patron. 자, freak, 별난, 기겁하다, 괴짜입니다. Freak. 자, 뿌리가 크요. 자, 줄기는 요만한데 뿌리가 이따만한 어? 아주 별난 나무잖아요. 그죠? 그래서 별난, 이걸 보고서 기겁하겠죠? 뿌리가 저렇게 커? 하면서 기겁하는 거예요. 별난, 기겁하다. 그리고 별난 사람 해가지고 괴짜라는 뜻으로도 많이 써요. 그래서 freak, 뿌리가 크다. 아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커? Freak, 별난. 그거 보고 기겁했어요. 기겁하다. 그리고 별난 사람에서 괴짜까지. 자, freak, 별난, 기겁하다. 그리고 별난 사람, 즉 괴짜.
자, airborne. 자, air. 공중에서 본. 공중에서 봤어요. 왜? 공중에 떠 있으니까. 그래서 airborne. 공중에 떠 있는, 공중에서 본 airborne. 공중에 떠 있는. 자, hilarious. 재미있는, 즐거운. 자, 하이힐에서는 춤을 잘 못 추잖아요. 불편해서. 그래서 힐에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막 춤을 출 정도로 hilarious. 힐에서 내렸어요. hilarious. hilarious. 그 정도로 재미있고 즐거운 모습이죠. hilarious. 재미있는, 즐거운이에요. 자, fallout. 핵폭발물의 낙진 또는 좋지 못한 결과나 여파라는 뜻이에요. fall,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바깥으로 퍼지는 거 생각하면 돼요. 핵폭탄이 뚝 떨어졌어요. out, 바깥으로 떨어져 나가는 게 뭐예요? 핵폭발물의 낙진이 퍼지잖아요. 이 낙진이 퍼져가지고 사람을 갖다 죽이는 좋지 못한 결과나 여파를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fall, 떨어져서 바깥으로 퍼져서 어떤 결과나 여파를 일으키는 핵폭발물의 낙진 생각하면 되겠죠. fall out, 낙진, 결과, 여파예요. fall out, 낙진, 결과, 여파. 자, flop, 쿵 떨어지다, 완전 실패하다예요. 자, 풀로 납을 갖다가 이 납덩어리를 풀로 탁 붙이려고 하는데 붙겠어요? 너무 무거워서 쿵 떨어지겠죠. 붙이는 거를 완전 실패하겠죠. 그래서 풀을 납으로 flop, flop, 쿵 떨어지다, 완전 실패하다. 붙이는 걸 완전 실패했어요. Flop, 쿵 떨어지다, 완전 실패하다. 자, 복습이에요. lofty, 높은 티가 난다. 매우 높은 또는 숭고한이죠. 숭고한, 높은, 사람이 높다라는 거. Installment, 인수탈, month. 인수하고서, 건물 인수하고서 탈, month, 다달이 탈, 즉 할부, 할부금을 타겠죠. Installment. 자, Confucius, 쿵, 검, 크게 피우셨스, 크게 향을 피우셨수. 누구 앞에서? 공자 앞에서, 공자. 자, inaugurate, inau가 구rate, 구등급, 즉 구급 공무원으로서 취임시키는 거죠. 취임시키다. 그 일을 개시하는 거예요. 개시하다. 자, patron, pay. 돈을 지불하려고 tron, 들어온 사람, 즉 후원자나 아니면 고객이겠죠. 자, 다음에 freak, 뿌리가 큰 거. 아, 뿌리가 엄청 커요. 줄기는 요만한데. 그래서 별난 나무죠. 별난. 사람들이 기겁하겠죠. 뿌리가 그렇게 커. 기겁하다. 별난, 기겁하다. 그리고 별난 사람 해가지고 괴짜라는 뜻도 있었어요. 자, airborne. 공중에서 본. 왜 공중에서 봤어요? 공중에 떠있는. 자, hilarious. 힐 내렸어. 힐에서 내려와가지고 막 춤을 출 정도로 재미있는, 즐거운. 자, fallout. fall, 떨어져서 바깥으로 떠. 자, 핵폭발이 탁 떨어졌어요. 바깥으로 낙진이 바깥으로 퍼지겠죠. 좋지 못한 결과나 여파가 일어나겠죠. 여파, 결과. 그 다음에 flop. 풀로 붙였더니 뭐를? 납을. 풀을, 풀로 납을 붙였더니 어떻게 했어요? 무게가 무거워서 쿵 떨어지다. 붙이는 걸 또 완전 실패했죠. 그래서 쿵 떨어지다, 완전 실패하다.
자, 테스트예요. Lofty, 매우 높은, 숭고한. Installment, 할부, 할부금. Confucius, 공자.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시하다. Patron, 후원자, 고객. 자, freak, 별난, 기겁하다, 괴짜. Airborne, 공중에 떠있는. Hilarious, 재미있는, 즐거운. Fallout, 낙진, 좋지 못한 결과, 여파. Flop, 쿵 떨어지다, 완전히 실패하다예요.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